안녕하세요, 학우님. 저는 이정민 교수의 여비서 에이아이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오늘은 손글씨 네온사인 만들기 음원 넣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동안 ppt의 긴 시간을 종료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 기출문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지금처럼 꾸준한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독일 속담의 Anfang ist schwer를 우리말로 해석하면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글씨와 네온사인 글쓰기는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어 보이지만 몇 번 연습하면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먼저 사케이 다운로드와 유튜브 음악을 저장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 사케이를 다운로드하면 이와 같은 프로그램을 클릭하십시오. 학우님들이 컴퓨터는 대부분 마이크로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을 다운로드를 클릭하십시오. 그리고 실행 파일을 클릭하면 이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네모박스 체크하고 install 설치하다를 클릭 Launch를 클릭하면 끝. 네온사인 글쓰기의 중요한 부분 전기 효과음을 추출해 보겠습니다. 구글에서 유튜브로 들어가고 유튜브에서 전기 소리로 갑니다. 소리 효과음. 이 부분에서 이걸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소창을 복사, 나가기. 사케이 다운로드에서 링크 복사. 그러면 분석 중이라고 뜨거든요. 그러면 오디오 추출만 하면 되겠습니다.
둘러보기도
또 아까 마찬가지로 음원만 보면 되거든요. 저장 추출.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오늘은 손글씨 애니메이션을 종료하고 다음 강좌부터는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 기출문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그럼 인터넷에서 분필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클릭 이미지를 누르십시오. 확대해 가지고 쭉 내려가서 이걸 클릭하겠습니다. 복사 이미지 복사 나가기 여기다 붙여넣기 너무 크죠? 그 다음에 일단은 저 분필 옆에 배경을 제거해야 되거든요. 서식에 가서 배경 제거, 그럼 분홍색은 제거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분필까지 포함되니까 분필을 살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세요. 그 다음에 밑에도 그리고 조금 더 줄이고 이것도 좀 줄이고 그래 가지고 밖에다 클릭 분별이 살죠. 너무 크죠? 좀 줄여야 되겠죠.
자, 이것을 앉아 앞에 놓으십시오. 그리고 분필을 애니메이션을 줘야 됩니다. 분필을 줘야 돼요. 분필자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자. 분필을 밑에다 놓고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는 더블 클릭. 그렇죠. 그럼 영상을 속도 조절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창, 창에 가가지고 클릭 클릭할 때는 내가 마우스를 클릭할 때이고 이전 효과는 자동적으로 그 다음에 이전 효과 다음에는 자동 효과 다음에 바로 나오거든요.
거든요. 되고
그래서 먼저 자동적으로 시작을 실행하는 이전 효과와 함께 그 다음에 효과 옵션에 가서 부드럽게 시작했을 영, 부드럽게 종료도 영. 그 다음에 타이밍에서 타임이 조금 빠르죠. 조금 늦게 그 다음에 없음에서 슬라이드 끝날 때까지 됐죠. 그러면 하나 더 해볼까요? 여기 다 이것을 애니메이션 지우기 이대로 갖다 놓고 애니메이션 줘야 되겠죠. 애니메이션 그래서 사용자 지정. 그 다음에 밑에 분필 밑에다가 분필에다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더블 클릭자 이건 그대로 가겠습니다.
다
자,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지우고 애니메이션 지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음 강좌부터는 사회복지사 일 급 기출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분필에다 애니메이션을 주겠습니다. 사용자 지정. 이번 여기다가 분필 밑에다가 이번엔 좀 크게 만들어 클릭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더블 클릭.
고.
이거 좀 중요하니까 좀 천천히 가돼야 되겠죠. 그러면 애니메이션 창 여기서 이전 효과와 함께 자동으로 그 다음에 효과 옵션에 가서 영으로 만드십시오. 그 다음에 타이밍 타이밍은 느리게 갈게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끝날 때까지 확인. 미리 보기 한번 볼게요. 자, 이것으로 손글씨 애니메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